봄이 왔어요, 여러분. 평상시에는 제가 모자를 잘 안 써요. 모순 덩어리네요, 그냥 저는. 제가 아플 때면 엄마가 좀 걱정이 됩니다. 대충 이렇게 나왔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사실 그래서 제가 운동을 엄청 좋아하는 것도 있거든요. 이게 인생에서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운동 안에서 작은 김병수라는 사람을 발견하고, 근데 지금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거든요. 이제 영상을 그만 찍고 붓기가 싹 빠진다. 하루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제 포어제로 <laughs> 무서운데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봄이 왔어요, 여러분. 보시겠습니까? 근데 미세먼지가 좀 많은 것 같은데요, 오늘? 근데 날씨가 안 추우니까 잠깐 뛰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근데 다음 주에 개강하거든요. 이번 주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공복 유산소 할 여유가 아침 오전 수업들이 조금 있어서, 물론 더 일찍 일어나면 할 수 있겠지만 일찍 일어나는 건 언제 해도 적응이 잘 안 돼요. 근데 왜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냐고요? 옛날에 찍어둔 거 아니냐고요? 크리스마스 그냥 좋아합니다. 네, 4월부터 여름이라고 하니까 <laughs> 그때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겨울옷을 입잖아요. 겨울은 그냥 저에게 크리스마스입니다. 모자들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사실 저만 그럴 수도 있는데 아침에는 운동할 때 잘 안 씻고 나가거든요. 잠도 깨고 아침에 비몽사몽한 상태로 일단 나가서 갔다 와서 샤워를 하는 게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평상시에는 제가 모자를 잘 안 써요. <laughs> 근데 이렇게 많아졌네요. 모순 덩어리네요, 그냥 저는.
하나씩 대봅시다. 요것도 괜찮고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거는 브루클린에 가서 새벽 러닝을 꿈꾸며 머리가 길어서 모자가 좀 작아졌어요. 조절하던 사이즈보다 좀 늘려줘야 돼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풀렸는데 <coughs> 이상하게 이런 막바지에 감기가 좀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coughs> 감기 조심하시고 피부도 그렇고 조금 예민한 편인 것 같거든요, 기관지가. 근데 제가 엄마 닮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플 때면 엄마가 좀 걱정이 됩니다. 어머니가 안 아프셔야 될 텐데. 오늘의 OOTD도 살도 찌고 머리도 길러고 그래서 그런지 이 챙이 원래 귀에 끝까지 깊숙이 쓰는 걸 좋아하는데 안 들어가네요. 머쓱. 대충 이렇게 나왔습니다. 가야죠. 제가 보면 아시겠지만 면도를 안 하면 이렇게 아침에 수염 자국이 엄청 심하거든요. 자연의 야생 병숭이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레이저 제모를 기원하시더라고요. 저도 나름의 처음에 스트레스를 받았었는데 이게 깨끗하면 좋겠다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다, 그게 자연스러운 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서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래도 사람은 좀 깔끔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의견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 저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그 부산 숏 브이로그 올렸잖아요, 쇼츠로. 근데 그걸 사실 부산 여행 브이로그를 제작하려고 영상을 찍었거든요. 근데 그걸 다 세로로 찍은 거예요, 제가. 세로로 찍은 그 영상들을 롱폼 형식으로 이렇게 가로로도 만들 수 있나요? 네. 좀 아쉽습니다. 방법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갑자기 사이드에 이 뒷동네 약간 으스스하긴 한데 이런 길이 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뭔가 인터벌 할 수 있는 좋은 곳이 될 것도 같아요, 아마. 오늘 체험판으로 해보겠습니다. 밤에 놓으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약간 등산하는 기분이거든요. 근데 뭔가 가다 보면 누가 살고 계실 것 같은 느낌? 날씨가 참 맑습니다. 새소리도 들리고 이렇게 봄이 왔네요.
이렇게 설정샷도 한번 찍어봅니다. 어렵네요. 프로 유튜버의 삶은. 벗었어요, 옷을. 너무 더워서. 아, 드디어 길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뭔가 나오네요, 걷다 보니까. 우리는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생각이 났거나 하고 싶은 게 있거나 해야 할 일이 있거나 뭐든 좋으니까 일단 하는 겁니다. 저도 고민이 되게 많거든요. 이걸 하면은 실수하지 않을까? 이걸 하면은 큰일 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이 많은데 일단 하다 보면 실수하기도 하고 혼나기도 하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였구나, 이런 것들을 배우면서 하는 용기를 요즘 얻었거든요. 해보자. 10분이라도 좋아요. 그냥 걸어보세요. 생각보다 많은 것들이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제가 운동을 엄청 좋아하는 것도 있거든요. 운동을 하다 보면요, 내 인생과 밀접한 관계에 있구나 그런 것들을 많이 느낍니다. 언젠가 내 근육이 나도 모르게 성장해 있어서, 그리고 잘못된 방법들을 수정해 나가면서 언젠가는 성공한단 말이에요. 내가 성장한단 말이죠. 삶에서 적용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시도해봤지만 안 됐어. 아, 이게 문제였구나. 이걸 깨닫잖아요. 그 대신에 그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저는 되게 인생에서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는 어제 하지 못한 일을 또 반복하면서 어제의 나보다 더 성장하기를 기대하는 겁니다. 운동이라는 것을 계속 접함으로써 이걸 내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용기가 생겨나는 거죠. 내가 하지 못했던 것들을 매일 반복하고 훈련해서 언젠가 도달하고 성취하는 그것을 보면서 그 운동 안에서 작은 김병수라는 사람을 발견하고 내가 어떤 일이든 시작하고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만들어줍니다. 저는 그래서 운동을 끊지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랑 같이 운동 하시겠습니까? 근데 지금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거든요. 지금 한번 이렇게 도전할 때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제가 어디에 있는지 지금. 그럴 때도 있는 법 아니겠습니까? 이제 영상을 그만 찍고 지도를 찾아서 이런 것도 경험이죠. 이거 오늘 왔던 길을 다음에 기억할 거잖아요. 일단 집부터 좀 찾아가겠습니다. 또 조금 걷다 보니까 이렇게 먼지가 싹 사라지고 날이 화창해졌습니다.
아침에 러닝 준 효과, 붓기가 싹 빠진다. 붓기 쫙 빠지지 않았나요? 그쵸? 일단 운동을 끝낸 것 같고요. 샤워를 하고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샤워랑 머리를 감고 왔고요. 그래서 면도를 좀 하고 오겠습니다. 면도기는 면도날을 뜨거운 물에 잘 불려주셔야 돼요. 면도 팁은 없어요. 그러니까 맨날 면도를 잘 못해서 수염 자국이 남겠죠? 근데 면도날을 뜨거운 물에 불리면 면도가 되게 부드럽게 잘 된다고 하거든요. 네, 면도랑 그냥 물로만 세안까지 마무리를 하고 왔습니다. 요즘에 제가 관리를 하는 게 있는데요. 먼저는 이제 팩을 먼저 해줍니다. 오브제 포어제로 무스 클레이 팩입니다. 모공 팩이거든요. 저희가 운동하면 모공이 되게 많이 열린단 말이죠. 저는 이제 자기 전에도 팩을 붙이는 습관을 들이려고 하는데 되게 귀찮을 때가 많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그냥 바른 다음에 좀 기다렸다가 물로 씻으면 끝인 팩이니까 되게 간편하고 약간 이런 느낌. 이 모공 속에 들어있는 피지들을 쫙 빨아들이는 팩이라고 합니다. 이게 남자는 굳이 메이크업이나 화장에 신경을 쓰는 것보다 모공이 넓어지는 거나 이런 피지들 관리하는 게 더 피부가 좋아 보인다는 말을 듣는 것 같아요. <laughs> 무서운데요? 뭐라고 덮개가 있거든요. 하나도 굳지 않고 입구가 막히지도 않고 그런 거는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 3종 클레이 성분이 들어있어서 이 모공 속의 노폐물이랑 피지들을 완전히 싹 흡착시켜주는 팩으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좀 굳었는데요. 굳으면서 이 노폐물과 피지들을 싹 흡착시켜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가장 기초적인 거. 일반 토너들은 되게 맨들거려서 부담스러운 경우도 있는데 바르자마자 약간 바로 흡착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각질 개선을 해주는 효과도 있다고 해서 피부결을 되게 잘 정돈해주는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손이 자주 가요. 마무리로 로션. 기름종이 로션이라고 하더라고요. 개기름 그게 많이 고민이신 분들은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운동 끝나면 얼굴에 열이 올라오고 이 개기름이 싹 올라온단 말이죠. 그럴 때 클레이 팩으로 개기름 싹 잡아주고 이후에 토너랑 로션까지 발라주면 하루 종일 뽀송뽀송하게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맨날 나가기 전에 쓰는 스틱 파운데이션. 궁합이 되게 좋더라고요. 중요한 게 뭐냐면 기초를 이렇게 잘 맞는 걸 쓰셔야지 이 메이크업을 살짝 얹으셔도 자연스럽게 뽀송하게 잘 하루 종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덱스 형님도 사용하고 계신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진짜 믿고 씁니다. 전 덱스 형이 이제 너무 멋있거든요. 이 포어제로 그 클레이 팩이랑 같이 써보니까 그 수분감이랑 여기에 있는 이 유분기랑 같이 합쳐지면서 엄청 포송포송해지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외출 준비 끝! 귀여운 척해서 죄송합니다. 머리만 말리고 옷 입고 하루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이걸 밤에 많이 보시겠지만 그렇다면 내일 아침, 내일 하루도 화이팅! 그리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이번 주도 화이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